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정한 강함과 자기 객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강하다는 말을 들으면 다른 사람을 이기거나 유력함을 가진 사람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도덕경 삼십삼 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사람을 아는 자는 지혜롭고 스스로를 아는 자는 밝다. 다시 말해 남을 아는 것은 지혜로운 행동이지만 자신을 아는 사람은 한 단계 더 높은 통찰을 가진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을 아는 것은 경쟁이나 협상에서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하지만 이는 외부적 성취일 뿐 내적 강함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반면 스스로를 아는 사람은 자신의 감정, 습관, 한계와 강점을 정확히 이해합니다. 이런 자기 객관화는 마음 통제와 자기 발전의 출발점이 됩니다. 도덕경에서는 이를 명철함이라고 표현합니다. 단순한 지혜를 넘어 자신의 내면을 정확히 바라보고 통찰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감정, 습관, 두려움 같은 내적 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부의 어떤 도전도 내적 적을 극복하지 못하면 진정한 승리를 얻을 수 없습니다. 공자는 이를 명군자라는 개념으로 설명했습니다. 명군자는 자신을 알고 스스로를 사랑하며 자기 부족함을 성찰하는 사람입니다. 공자의 제자 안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을 알고 어진 자는 자신을 사랑한다. 공자는 안회의 답을 듣고 그를 명군자라고 칭찬했습니다. 즉, 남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을 이해하고 사랑하며 성장하는 것이 가장 높은 경지라는 뜻입니다. 약 백 년 전 동양에서는 공자가, 서양에서는 소크라테스가 비슷한 통찰을 보여줍니다. 소크라테스는 델포이 신전에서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이라는 신탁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로 인해 참된 지혜를 얻습니다. 그는 항상 너 자신을 알라고 외치며 자기 성찰을 통해 타인의 무지를 깨우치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공자와 소크라테스 모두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고 성찰하는 것에서 진정한 지혜가 시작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현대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인간관계를 원만하게 하려면 먼저 자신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자신이 불안정하거나 비뚤어진 상태라면 다른 사람도 왜곡되게 보이기 마련입니다. 세상의 현자들은 모두 자신을 아는데 더 큰 가치를 두었습니다. 남을 아는 것은 중요하지만 자신을 아는 것이 더 소중합니다. 매일 자신을 돌아보고 감정과 행동을 기록합니다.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개선 방법을 찾습니다. 훈련 순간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합니다. 부족함을 깨닫는 것이 성장의 출발점이므로 끊임없이 공부하고 배우는 자세를 유지합니다. 남을 아는 사람은 지혜롭지만 스스로를 아는 사람은 명철합니다. 자신을 알고 스스로를 이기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강한 내공을 가진 존재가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도 어제의 나보다 한 단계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해 작은 성찰부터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